자, 우리 to부정사 두 번째 유닛 형용사적 용법이랑 부사적 용법 봅시다. 자, 우리 to부정사 아까 전에 앞에 이야기할 때 뭐가 중요하다 그랬어요? 모양 변하고 뜻도 바뀌고 위치랑 품사 다 바뀐다 그랬지? 그래서 이번에는 아까 전에 to부정사 동사가 명사로 바뀌는 거 봤으니까 이번에는 동사가 형용사로 바뀌는 거 볼 거야, 알겠지? 자, 그래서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라는 녀석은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자, 우리 형용사적 용법은 일단 형용사라는 녀석 자체가 한 역할이 중요하지. 형용사가 한 역할이 뭐야? 명사를 설명하는 거죠. 맞죠? 명사를 설명하는데 우리가 to부정사라는 단어는 어때요? to부정사라는 문법은 기본적으로 단어가 여러 개지. 여기도 봐봐. 얘는 to랑 동사 두 단어, 얘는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우리가 여기는 지금 to eat만 밑줄 그어놨지만 사실은 to부정사 이만큼 전부 다라고 봐야 돼. 알겠지? 그래서 단어가 이렇게 여러 개가 될 때는 원래 일반적인 형용사는 명사를 앞에서 설명하는 게 정상이거든. 근데 얘는 문법을 써서 단어가 이렇게 길어지잖아. 그때는 앞이 아니라 뒤에서 설명해줘요. 그래서 형용사적 용법은 기본적으로 사용되는 게 명사를 뒤에서 설명하더라. 이게 포인트. 그래서 얘가 당연히 뭐랑도 관련이 있어요? 위치랑도 관련이 있겠죠. 맞죠? 그래서 우리가 예문을 보면서 얘는 선생님이 좀 설명을 할게. 여기 옆에 있는 예문이거든. 보세요. 요거는 필기까지 해놔. 여기 흰 종이에다 쓴 건 아까도 얘기했지만 다 필기해야 되는 거야. 문법에다 써놔. 보세요. 자, 요런 문장이 있다고 칠게요. We have no time to waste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to 부정사 사용한 부분이 to waste 요 부분이지. 맞지? 그러면 앞에 뭐가 있어? time이라는 명사가 존재하죠. 맞죠? 그럼 이때 나오는 to 부정사한 역할은 앞에 있는 time을 설명한 역할이야. 그래서 얘는 형용사처럼 쓰였다. 그래서 형용사적 용법이라고 불러야 돼요. 됐죠? 그래서 기본적인 형용사적 용법은 앞에 있는 명사를 뒤에서 설명하는 거. 됐지? 그래서 얘는 우리 해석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해석하면 뭐뭐 하는, 뭐뭐 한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어. 됐지? 그러면 기본적인 거 선생님 다 설명해 줬지? 모양 to부정사니까 to 다음에 동사형 쓰는 거 똑같이, 뜻 뭐뭐 하는, 뭐뭐 한, 얘가 나오는 위치 명사 뒤라는 거 맞지? 그리고 전체적으로 모양을 봤을 때 이제 아까 명사적용법 같은 경우에는 주어나 목적어 보어로 쓰이니까 동사 근처에 이렇게 있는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 이렇게. 맞지? 근데 형용사적용법은 명사랑 딱 붙어서 나오니까 어, 위치가 조금 모양이 조금 다르다는 거 알 수 있어요. 됐죠?
그 다음 우리가 to부정사에서 기본적인 위치가 이제 명사 뒤에서 앞으로 설명해 주는 거 당연히 얘가 많죠. 특히 좀 주의해야 되는 게 요게 여기 요 부분이야. to부정사랑 전치사 붙어 있는 거 있지, 요거. 그래서 우리가 형용사적용법에서 꼭 기억해야 되는 게 뭐냐면 모양이 이렇게 생긴 거야. to를 쓰고 동사 원형이 있고 그 다음 뒤에 전치사가 붙어 있는 모양이야. 대신에 주의해야 되는 건 전치사 다음엔 단어가 없다. 아무 단어도 없어야 돼. 됐지? 그래서 얘는 예를 하나만 들어서 선생님이 설명할게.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있어요. She needs 음, someone. 자, 요런 문장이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 여기에서 to talk with가 요는 with를 써도 되고 to를 써도 돼. 사실은 with는 같이 이야기할 사람, to는 이야기 그냥 할 사람이라는 뜻이고 앞에 있는 someone을 설명하는 겁니다. 그럼 딱 봐도 someone이라는 명사, 명사 또는 대명사라도 상관없어요. 됐죠? 대명사도 괜찮아. 얘를 뒤에서 이렇게 설명해 주죠. 맞죠? 그래서 형용사적용법이라는 거 똑같고요. 근데 위에 거랑 비교하면 어떻습니까? 위에는 그냥 to 다음에 동사원형으로 끝났죠. 얘는 어때요? to 동사원형 다음에 전치사가 이렇게 하나 더 붙어 있죠. 맞죠? 요게 형용사적용법 중에서 제일 모양이 자주 시험에 자주 나오는 유형 중에 하나야. 제일 특징적인 모양 중에 하나거든. 그래서 우리 이렇게 생각하면 돼. 앞에 있는 이 명사 있죠? 요 명사라는 단어를 요 뒤쪽에 이렇게 한번 집어넣어 보는 겁니다. 그래서 talk with someone, 누구랑 같이 이야기를 한다. 말이 어때요? 잘 들어맞죠? 맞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전치사로 끝나는 to부정사의 형용사적용법은요. 앞에 있는 단어가 뒤에 들어갔을 때 어떻게 말이 잘 들어맞는가 보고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 굉장히 대표적인 모양들이 몇 가지가 있거든. 그래서 그거는 좀 따로 써놓읍시다. 알겠죠? 대표적인 모양. 우리 위에 나오는 to talk with 요거에다가 밑에 또 나오죠? To play with, 그 다음 to write with, 또 write on, 됐지? 그 다음 to sit on, 어디에 앉다라는 뜻으로 쓰이지? 맞지? To sit on, to write with나 on은 뭐로 쓰다 with 쓰면 on은 어디에다가 쓰다 이런 뜻으로 쓰여. 됐지? 그래서 요 녀석들은 굉장히 시험 문제 자주 나오니까 중요해.
근데 너희가 이제 삼 학년이니까 사실은 그렇게까지 많이 나올 일은 별로 없어요. 중학교 이 학년 때 to부정사 용법 구분할 때 이게 많이 나왔지 삼 학년 때는 그렇게까지 많이 나오진 않거든. 그래도 알아놓으면 좋으니까. 왜냐하면 맨 끝에 전사로 이렇게 끝나버리면 어, 뭔가 뭐 문장이 좀 덜 끝난 것 같은데 이상하다는 느낌을 받을 수는 있어. 그래가지고 나중에 굳이 to부정사 용법을 물어보는 게 아니라 그냥 문장이 이렇게 쓰여져 있는 것도 혹시 헷갈릴 수가 있으니까 이런 모양이 있다는 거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 요겁니다. be to 용법이라고 부르거든. 뭐냐면 얘는 선생님이 일단 써놓고 이야기를 할게요. 자, be to 용법이 뭐냐면요. 말 그대로 모양 생긴 거 그대로야. be동사 다음에 to부정사를 쓰는 거거든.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여기 앞에 보세요. 우리가 아까 명사적용법 할 때 뭐 했어? 명사적용법 할 때 주어 다음에 be동사 있으면 뒤에 쓰이는 건 보어다. 그래서 일종의 뭐라고? 명사적 용법이라고 이야기했었잖아. 근데 얘를 똑같은 모양인데 얘는 형용사적 용법이 되는 거야. 왜 그러냐면 봐요. 써놓고 이야기할게. 주어 다음에 be동사를 쓰고 to 부정사, to 동사원형 이렇게 쓰는 거거든. 그러면 요 녀석을 우리가 be동사, 동사 다음에 나왔기 때문에 명사적 용법으로 볼 수도 있고 또는 형용사적 용법으로 볼 수도 있거든. 그래서 헷갈리잖아요. 이것 때문에 똑같은 모양인데 용법이 두 가지로 나누어서 쓰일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헷갈리니까 시험 문제를 한 번씩 나오는 편이야. 그래서 얘는 우리가 어떻게 구분하냐면 예문을 좀 보고 이야기할게요. 요거는 예문 봐야 돼. 봐봐요. 예를 들어서 자, 우리 앞에 있던 명사적용법에 있는 예문 선생님이 아무거나 한번 써볼게. 됐지? 자, 예를 들어서 자, 여기에서는 우리 앞에 뭐 썼어요? 일반 동사를 썼죠. 그래서 일반 동사 다음에 to부정사 나오는 거는 아까 뭐라 그랬어? 얘는 아주 쉽게 목적어, 명사적 용법이란 걸 알 수 있죠. 그 다음 비슷하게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어때? His dream 주어지, is be동사, 이번엔 be동사를 썼어. be동사 다음에 이제 to부정사 이렇게 한 덩어리로 나왔는데 이번에 이때 to부정사는 뭘로 쓰인 것 같아? 뭔 것 같아?
자, 우리 아까 전에 명사적용법에서 be동사 다음에 to부정사 쓸 수 있다 그랬었죠. 맞죠? 그러면 해석이 중요한 거야, 이제는. 모양이 지금 똑같기 때문에 be동사 다음에 to부정사 나온 거. 얘는 명사일 수도 있고 형용사일 수도 있다 그랬잖아. 그럼 해석이 중요한 거야. 명사적용법 해석 어떻게 한다 그랬지? 뭐뭐 하기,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한다 그랬지? 형용사적용법은요. 위에서 나온 거는 뭐뭐 하는, 뭐뭐 한 요렇게 해석한다 그랬는데 우리가 be to 용법에서는요. 해석이 이게 아니 해석이 좀 달라져요. 됐죠? 그건 밑에서 얘기할 테니까. 그럼 얘는 해석해보면 어떻게 돼요? 그의 꿈은 배우가 되는 것이다 라고 해석할 수 있죠. 맞죠? 그럼 얘는 역시 뭘로 쓰였어? 보어로 쓰인 명사적용법이야. 됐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또 다른 예를 한 번만 들어보면요. 음, 음, 잠깐만. 여기 예문 한번 볼게. 자, 요 문장을 한번 볼게요. 비슷하죠? 똑같이 I 주어 am이라는 be동사 to부정사 나온 거 똑같은데 이제 해석 한번 해볼까? 자, 우리가 명사적용법은 아까 하는 것으로 해석한다 그랬었죠. 맞죠? 하는 것으로 해석하면 어때? 나는 배우가 되는 것이다. 말이 돼요? 좀 이상하잖아. 맞지? 그래서 우리가 be to 용법이라는 녀석은 해석이 조금 특이하게 되는 녀석들이야. 그래서 얘는 옆에 보면 어떤 거냐면 요거야. 운명. 나는 배우가 될 운명이다. 배우가 될 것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요. 됐죠? 그래서 해석하는 게 우리가 일반적인 to부정사에 해석하는 방법, 형용사가 해석하는 방법이랑 좀 다르죠. 맞죠? 그래서 우리가 해석이 좀 어떻게 되는 거? 뭐뭐 할 예정이다. 뭐뭐 할 운명이다. 뭐뭐 해야만 한다. 그리고 뭐뭐 하는 게 낫다. 잠깐만. 야, not이 이게 맞냐? 시옷인가? 시옷인가? 어. 이건 좀 이상하잖아, 맞지? 이건 좀 이상한 것 같아. 어, 이게 맞는 것 같아. 낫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석이 조금 특이하게 되는 녀석들 있잖아. 특이하게 되는 녀석들. 자, 도, 조건이 어떻게 된다 그랬어? be동사 다음에 to부정사를 쓰는데 해석이 어떻게 됐어? 좀 특이하게 나온 녀석들 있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뭐라고 부른다? be to 용법이라고 부른다. 아이고, 글씨 틀렸다. 미안.
됐죠? 그래서 요 be to 용법이라는 녀석은 어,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형용사적 용법이 의외로 시험 문제 많이 나오는 게 위에서 보면 뭐 있어? 첫 번째 요 녀석, 요 녀석, 전치사 나오는 녀석들 맞죠? 요거 중요하다 그랬고요. 그 다음 또 be to 용법 중요하다 그랬죠? 그래서 고등학교 때는 사실 이것들이 그렇게 시험 문제 많이 나오진 않아. 너희가 이제 중삼이니까 고등학교 생각을 해야 되잖아. 근데 중학교도 이 학년이랑 고삼 초반에 to부정사, 형용사, to부정사에 대해서 시험 문제 나오면 형용사적용법 중에서는 요 녀석, 요 녀석 두 개가 시험 문제 나올 확률이 가장 높으니까 꼭 좀 기억을 해두길 바래요. 됐죠? 뭐 유닛 이를 한꺼번에 선생님 찍으려고 그러니까 여기가 좀 중요한 파트라 선생님 두 개로 나눠야 될 것 같아요. 일단 형용사적용법 설명했고 다음 영상에서 부사적용법 설명할게요. 됐죠? 자, 그럼 좀 이따가 다시.